15과 과제. 날씨 및 환경 문제로 인한 변화에 대해 말하기. 엔젤 씨, 어디 안 좋아요? 며칠 전부터 눈과 목이 아파서 병원에 갔더니 황사와 미세먼지로 인해 염증이 생겼대요. 그래요? 미세먼지가 심한 날에는 마스크를 해야 한대요. 더 심해지지 않도록 마스크를 꼭 하고 다녀요. 네, 그래야겠어요. 그리고 공기청정기를 사용하는 것도 좋아요. 예전에는 공기청정기를 사용하는 사람은 특별한 사람들 뿐이라고 생각했는데 요즘은 학교나 직장에서도 많이 사용하더라고요. 맞아요. 미세먼지 때문에 마스크를 쓰는 것도 예전에는 상상도 못한 일이에요. 그만큼 환경이 우리 삶에 미치는 영향이 정말 큰 것 같아요. 엔젤 씨, 어디 안 좋아요? 며칠 전부터 눈과 목이 아파서 병원에 갔더니 황사와 미세먼지로 인해 염증이 생겼대요. 그래요? 미세먼지가 심한 날에는 마스크를 해야 한대요. 더 심해지지 않도록 마스크를 꼭 하고 다녀요. 네, 그래야겠어요. 그리고 공기청정기를 사용하는 것도 좋아요. 예전에는 공기청정기를 사용하는 사람은 특별한 사람들 뿐이라고 생각했는데 요즘은 학교나 직장에서도 많이 사용하더라고요. 맞아요. 미세먼지 때문에 마스크를 쓰는 것도 예전에는 상상도 못한 일이에요. 그만큼 환경이 우리 삶에 미치는 영향이 정말 큰 것 같아요.